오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가 마흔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이 말은요, 미국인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이라 불리는 아브라함 링컨이 한 말입니다. 링컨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됐을까요? 대통령이 된 후에 링컨의 정부를 꾸리면서 이제 직책을, 중요한 직책을 맡길 사람들이 필요했습니다. 어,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한테 인재를, 좋은 사람들을 추천받게 되죠. 어, 그러던 중에 어떤 사람을 면접 보고 나서 예, 얼굴이 마음에 안 든다고 추천자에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추천자는 어떻게 사람의 얼굴을 보고 판단하냐? 이 얼굴은 부모, 어, 본인 책임이 아니라 부모가 그렇게 낳아준 것이니 그걸 문제 삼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어, 이때 링컨이 이 마흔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마흔 이후의 얼굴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사람의 눈에 보이는 외모, 뭐 예쁘니, 잘생겼니, 인상이 좋니, 나쁘니 이런 잣대로 얼굴을 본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을 이 얼굴에서 찾아본 것이죠. 사실 이 사람의 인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 나이가 들면 바뀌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다들 동의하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티비를 통해서 보는 연예인이나 정치인들을 보면 느낌이 확 오게 됩니다. 이 어떤 삶을 살아왔고 어떤 인성과 행적을 가졌는지가 그 사람의 얼굴에 고스란히 드러나기 때문이죠. 인상 써서 생긴 주름과 미소 지어서 생긴 주름이 다르고요. 찌든 삶이 만든 인상과 성취하는 삶이 만든 인상도 다릅니다. 누군가를 바라보며 사랑으로 대하는 삶을 살아온 이 얼굴과 다른 누군가를 비난하고 비방하고 짓밟고 올라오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온 얼굴은 당연히 천지 차이지 않겠습니까? 결국 마흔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이 말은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업자득이자 인과응보인 것이죠.
자, 오늘 예수님께서 모여있는 무리를 향해서 하신 말씀도 이와 비슷합니다. 본문 삼십삼 절 말씀 새번역 성경입니다. 나무가 좋으면 그 열매도 좋고 나무가 나쁘면 그 열매도 나쁘다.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아멘. 이 나무는 열매를 보면 그 나무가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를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좋은 나무는 당연히 좋은 열매를 맺게 마련이고 나쁜 나무는 결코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씨앗은 심어봐야 알고요. 나무는 열매를 보면 알고 사람은 삶을 보면 압니다. 그리고 이 삶이라는 것은 말과 행동으로 나타나죠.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말과 행동에 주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예수님께서 아주 강한 말로 당신 앞에 모여있는 무리를 향해서 외치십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굉장히 과격한 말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독사의 자식들아. 예수님의 이 외침을 들은 무리가 얼마나 깜짝 놀랐을까요? 특히 당시 유대인들로부터 존경받았고 스스로 거룩하다 자부했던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더 이상 상스러울 수 없을 정도로 모욕스러운 이 이야기를 들었으니 이 엄청난 모멸감과 분노를 느꼈을 것입니다. 자, 이 욕만으로도 정말 충격적이고 놀라운데 이어지는 예수님의 이야기는 그들에게 더 큰 분노를 갖게 만들기 충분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 사람의 삶, 이 말과 행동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 새번역 성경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악한데 어떻게 선한 것을 말할 수 있겠느냐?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선한 사람은 선한 것을 쌓아두었다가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악한 것을 쌓아두었다가 악한 것을 낸다. 아멘. 이 사람의 삶, 말과 행동이 어디서부터 시작된다고 이야기하십니까? 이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이 사람의 말과 행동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선한 삶, 선한 말과 행동을 살아내는 사람은 마음에 선한 것을 쌓아두었다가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악한 것을 마음에 쌓아두었다가 악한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포함해서 모여있는 무리를 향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희의 마음을 돌아보고 너희의 마음을 점검해야 된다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로 계속 살아가면 되겠냐? 안 된다는 겁니다.
돌이켜야 된다는 거죠. 이어진 삼십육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들은 심판날에 자기 말한 온갖 쓸데없는 말을 해명해야 할 것이다. 아멘. 지금 그 상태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요? 심판날에 자기가 말한 온갖 쓸데없는 말을 해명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쓸데없는 말을 자꾸 쏟아내고 쓸데없는 행동을 계속하기 전에 똑바로 정신 차리고 마음을 점검하고 너희의 마음을 청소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말씀하신 이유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마음에 생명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옳고 선한 것을 스스로 쌓으며 살아간다고 자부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런 그들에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너희가 선한 것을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호되게 야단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한자, 한자라도 어기지 아니하고 온전히 지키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던 그 사람들이 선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도대체 우리가 마음에 쌓아야 되고 우리가 살아내야 되고 우리가 품어야 될 선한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선한 것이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마음에 무엇을 쌓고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며 살아가야 되냐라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이것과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의 온 율법과 예언서에 본뜻이 달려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쌓기를 원하시는 것, 우리가 마음에 쌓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바로 이겁니다. 마음과 목숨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온전한 예배자의 마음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마음, 사랑으로 섬기는 자의 마음입니다. 이 두 가지 마음을 날마다 우리 중심에 쌓고 또 쌓고 쌓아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쌓아두라 말씀하시는 것은, 이 말씀하시는 선한 것은 단순히 착한 일, 다른 누군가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마음을 쌓고 또 쌓고 또 쌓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내 마음에 선한 것을 쌓아야 우리는 선한 것을 나타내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선한 것이 어떻게 삶으로 나타납니까? 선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온전한 예배자와 사랑으로 섬기는 자의 말과 행동으로 증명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 성도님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이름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한 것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의 중심 마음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날마다 날마다 쌓아야만 되는 거예요. 사람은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말하고 우리 마음에 가득 찬 것을 행동으로 나타내기 마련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사랑으로 섬기는 자의 마음을 쌓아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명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남겨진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존재가 사람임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 마음과 목숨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마음을 쌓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온전한 예배자와 사랑으로 섬기는 자의 삶으로 거룩한 그리스도인임을 증명하며 살아가는 말씀삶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 엔데믹 상황을 맞이하여 예배 및 신앙생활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동네 세매주 성경 말씀 묵상 소그룹 사역을 통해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을 축복하여 주시고 환우들의 질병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멈추시고 온 세상 열방에 평화의 복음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공동 기도문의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과 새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 따라 인생길 걸어가는 자되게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향해 외치셨던 그 외침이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지고 있음을 인정하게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나의 마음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보며 점검하는 날 되게 허락하여